제가 유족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는 한국에 돌아가셔서 동료 목사님들, 선배 목사님들, 후배 목사님들, 그동안 뵙고 싶은 목사님들 너무 반갑게 만나시고 어느 날 목사님께서 고기가 드시고 싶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목사님들과 오래간만에 만나서 고기를 마음껏 드시고 기분 좋게 집에 돌아오셨는데 몸이 좀 다운된다 하시면서 잠을 좀 자야 되겠다고 방에 들어가셔서 주무시다가 편안하게 소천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또 그날따라 이제 의료보험 때문에 상담을 하는 사람이 집으로 찾아와서 그 덕분에 목사님을 깨우려고 들어갔다가 돌아가신 것을 알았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도 다 아름답게 다 인도하셨던 것 같습니다. 유족이 말씀하기 어려울 것 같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고 이재영 목사님께서는 2013년에서부터 저희 교회에 출석하셨습니다. 교단도 다르고 또 교회도 작지만 목회하는 사위와 딸에게 아마 폐를 끼치지 않으시려고 댁에서 걸어다닐 수 있는 곳을 찾다가 오시게 되었습니다. 그때는 저희 교회가 크레스킬에 있었는데 그래서 새벽기도 다니시고 또 주일 예배 다니시고, 근데 단순히 걸어 다니시는 것뿐만 아니라 제가 이 뉴저지 지구촌 교회 2대 담임 목사인데요. 제 전에 이 교회를 개척하셨던 또 고 김두화 목사님과 연배는 차이가 있으시지만 또 다격한 또 교분을 나누시고 또 서로 존경하고 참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함께 축복하는 그런 귀한 또 관계를 맺어 오셨습니다. 김두화 목사님께서 안타깝게 2015년 11월 소천하신 다음에 제가 2016년 3월에 청빙을 받아서 부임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부임하는 그런 과정 가운데 이재영 목사님께서 교회가 어려울 때 또 말씀 사역도 감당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또 교회를 붙들어 주시는 또 그 일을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았고 또 제가 청빙받는 모든 과정 가운데도 중심을 깊이 잡아주신 그런 목사님이셨기 때문에 저는 하나님께서 참 때를 따라 돕는 은혜의 손길이었구나, 또 우리의 만남은 하나님의 섭리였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늘 평소에 갖고 있었습니다. 이재영 목사님께서 저희 교회와 또 저와 저희 가정을 위해서 이렇게 중보의 손길을 수고를 마다하지 않으셨는데 좀 이기적인 추모사이지만 제 마음 가운데는 이제 어떡하나 또 중보의 일꾼을 또 잃었구나라는 그런 생각마저 들 정도로 늘 사랑과 격려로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재영 목사님께서는 또한 저에게는 스승처럼 사표로 다음과 같은 모범이 되어 주셨습니다.
목사님은 선교 이야기를 하실 때마다 가장 즐거워하셨습니다. 순수한 열정이 그 사표가 되었습니다. 목사님의 약력을 보신 분이라면 누구라도 아시겠지만 어디 가도 대접받기에 부족함이 없으시고 또 이야기를 하시더라도 그 중요한 위치에서 사역을 감당하셨을 때에 자신이 이루어놓으신 업적을 자랑하실 수도 있는 분이었는데, 저희가 예배드리고 친교 때마다 연세가 드셔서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 없지 않아 있으셨지만 그래도 불구하고 그 마음 가운데 특별히 케냐 선교, 또 그 성림교회에서 케냐 선교사 처음 파송하시고 또 케냐에 처음 선교센터를 지으신 이야기, 또 북한을 방문하신 이야기, 또 선교지를 다니시면서 하신 그 얘기 하실 때마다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그 모습을 저는 잊지 못하겠습니다. 어쩌면 목사님의 그 순수한 열정, 복음에 대한 깊은 확신이 참 목회자는 끝까지 저 하나 때문에 사는구나, 저기 목회자의 힘이구나, 목회자의 능력이구나 라는 사실을 후배 목사에게 분명히 일깨워 주셨습니다. 두 번째로 목사님은 목회자로서 끝까지 섬기는 본이 되어주셨습니다. 목사님의 이야기 중 가장 부러운 것이 있더라면 목사님의 아버님, 장로님에 대한 추억이었습니다. 하루도 빠짐없이 산기도를 다니시면서 밤새 기도하시다가 목사님보다 더 성도들을 목양하시는 그런 장로님이셨고, 또 그 아버님의 그 기도로 말미암아 또 자신이 목회를 잘 감당했었고, 아마 그 기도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유가족에게도 다 미치는 줄로 저는 믿습니다. 또 daycare 센터에 다니시면서도 일주일에 꼭 두세 번은 설교로 봉사하셨을 뿐만 아니라 목사로서 전혀 흐트러짐을 보이지 않으셨습니다. 또 당뇨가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건강관리가 철저하셨고, 또 사위 목사님이 끊어준 24 hours 그 피트니스 그걸 얼마나 또 저한테 자랑을 하셨고, 또 따님 사모님이 말리실 정도로 그렇게 걷기를 좋아하셨던, 정말 삶에 대한 애정이라고 단순히 표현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서 책임감 있게 자기를 관리하시는 그 모습이 또한 얼마나 부럽고 또 존경스러웠는지 모릅니다. 또 하나 재밌는 일화는, 사실 우리 이재영 목사님께서는 인간 GPS셨습니다. 좀 죄송한 말씀이지만 어떻게 그 연세가 돼도 그 길을 정확하게 <laughs> 아시는지, 제가 뉴저지 2016년에 처음 이사와서 목사님을 모시고 다닐 때마다 목사님이 그 길을 너무나도 정확히 알고 계셔서, 아, 저거는 한국에서 심방 다니실 때 하나님께서 은사를 주신 그 길에 대한 감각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확한 그런 감각을 통해서, 정말 날 때부터 끝까지 목사님이시구나 라는 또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을 자신의 품으로 부르셨을 때 저는 모세의 죽음이 떠올랐습니다. 정말 자신의 것을 다 내어주고 끝까지 순종하신 모습이 눈에 아른거립니다.
모세의 무덤은 우리는 모릅니다. 모세의 죽음을 기념하는 교회는 있어도 그 무덤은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가 일찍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예언받았지만, 그러나 그 이후로 얼마나 백성들을 사랑하고 요단강 동편에서 서편으로 보내면서 그 백성들이 여호수아 세대가 정말 제대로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을 섬기며 살아야 되겠다, 날마다 하나님 섬기는 것을 택하며 살아야 되겠다라는 그 열정으로 신명기를 정말 그 피를 토하면서 설교했던 것처럼, 이재영 목사님이 참 그러신 것 아닐까. 은퇴하신 이후의 삶이 주장할 수 없고 오히려 섬겨야 하고 후배 목사에게 순종해야 되고 자녀들에게 순종해야 되고 오히려 그런 모습이지만 정말 아무런 불평 없이 자신이 무엇을 이루어서가 아니라 후배들이 그 길을 걸어나가는 그 앞길을 열어주는 그 일 가운데 얼마나 힘쓰셨는지, 제가 후배 목사로서 목사님을 모시는 것이 전혀 어려움이 없고 목사님이 오히려 저를 앞세우시고 저를 담임 목사로 부족한 사람을 늘 인정해 주시고 세워주시는 그 모습이 모세의 마지막이 꼭 저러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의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목사님의 모습을 보면서 정확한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묵상하게 됩니다. 제가 부임하면서도 사실은 저희 교회를 언제 자리를 비켜주시나 아마 그런 고민이 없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시점을 아마 사위 되시는 목사님이 교회를 부임하거나 단독 목회를 시작하시거나 개척의 때가 아닐까라고 생각하셨던 것 같습니다. 자주는 아니었지만 종종 그런 뜻을 비춰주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위 되시는 진정호 목사님께서 이제 부임을 한다거나 아니면 개척하신다는 이야기가 이렇게 좀 들려오면서 공교롭게 제 기억에는 그때부터 목사님이 아프셨던 것 같아요. 건강하신 목사님이 또 하루가 다르게 그렇게 약해지는 모습 보면서 저도 염려가 되고 걱정이 되었지만, 목사님 본인이 우리에게 짐이 된다는 것은 결코 아니지만, 또 목사님의 중보기도와 또 섬김이 목사님의 본이 필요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진정호 목사님 가정 가운데 또 목사 하나님께서는 목사님을 이제는 사랑하는 품으로 안을 때가 되셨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또 그런 모든 과정 가운데서 오히려 한국으로 돌아가는 그 결정이 쉽지 않은 결정이었지만 그 과정에서 가족들이 함께 기도하고 또 서로 화해하고 서로 회복하고 서로 붙들어주고 하나님 축복하는 그런 모습들을 제가 이렇게 들었을 때에 저희들 마음 가운데도 얼마나 기쁨이 사실은 넘쳤는지 모릅니다. 참 헤어짐이 아프지만 하나님은 참 정확한 때에 더 이상 아프지 않도록 하나님의 품에 안으셨다라는 것이 우리에게 또한 참 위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유가족에게 어떤 위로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재영 목사님께서는 이 부족한 후배 목사에게 이렇게 사표로서 스승의 본을 보여주셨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또한 우리 지구촌 교회는 고 이재영 목사님께 갚을 수 없는 큰 사랑의 빚을 졌습니다. 또 이재영 목사님은 이렇게 자녀들뿐만 아니라 후배들을 위해서 마지막까지 길을 열어주시는 그 일 가운데 함께 하셨습니다. 제가 좀 전에 우리 사위 되신 진정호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었는데 시카고에 있는 남서부 교회인가요? 또 남서부 교회에 또 청빙을 받으셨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1월 달에 곧 가신다고 하는데 끝까지 이렇게 후배들의 길을 열어주신 고 이재영 목사님 참 그립고 또 사랑하고 이런 말씀으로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